주님, 늘 사랑하는 데 실패하는 저의 가난하고 미련한 인생을 사랑하는 것에 성공하는 삶으로 바꾸어 주십시오. 제 자신을 너무 믿고 주변의 사람들을 너무 믿는 나머지 주님을 신뢰하고 사랑의 길을 따르는 법을 잊어버린 가련한 저의 영혼을 구원하여 주십시오. 주님의 사랑에 반응하지 않는 그 어떤 것이라도 제 안에 더 이상 남겨두지 마시고 소멸하는 불로 태워주십시오. 주님, 저는 늘 결단을 하지만 주님 없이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인생입니다. 도와주시고 힘을 북돋아 주십시오. 주님을 위한 삶을 살기 위해 뒤늦게 삶의 출발선에 섰습니다. 제가 잃어버린 시간과 세월을 되찾을 수 있는 은혜를 베풀어 주십시오. 주님께서는 그렇게 하실 수 있고 그렇게 하실 것임을 믿습니다. 저는 늘 주님께서 바라시는 사랑의 분량만큼 예수님을 사랑하는 데 실패했습니다. 나 자신을 주님의 눈으로 사랑하는 것도 실패했습니다. 이웃들을 사랑하는 것도 실패했습니다. 사랑하지 못하는 이 가난한 영혼을 긍휼히 여기사 이 땅에서도 영원의 시간에서도 주님을 온전히 사랑하는 충만한 분량까지 자랄 수 있게 하여 주십시오. 사랑의 본체이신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